가세연 김세의가 국민의힘 민경욱 의원에게 돈봉투를 줬다고 폭로하자 민경욱은 이를 부인했는데요. 변희재 대표가 민경욱이 돈봉투를 받았다고 실토하는 문자를 공개했습니다.
이것도 참, 아니 이거 정말 송영길 대표하고 비교해보세요. 송영길 대표 그 선거운동하려고 선거운동원들끼리 돈 마련해서 한 백, 이백씩 나눠 가진 거, 나눠 가졌다고 인정하지도 않지만 그 사람들은 육십억, 총액 육십억에서 수천만 원, 수억을 나눠 먹었다고 지금 떠벌리고 있는 민경욱, 강용석, 김세의 펄펄 날라다닙니다. 펄펄 날라다닙니다. 자, 민경욱 결국 어떻게 실토했냐? 나한테 준다고 강용석이 전달한 거야. 잘 생각해봐. 세의야, 너 기억을 잘못하고 있어. 그게 무슨 돈이었지? 누구누구 생각나냐? 너희도 받았다며? 모두 두 개의 봉투를 만들어 줬으니까 한 개는 민경욱, 한 개는 김세의 네가 먹지 않았냐? 자, 김세의는 자기들이 받은 돈 가지고 민경욱한테 줬다고 떠벌리고 있는데 민경욱이는 아니다. 제삼의 후원자가 돈을 들고 와서 가세연과 나에게 나눠줬다. 어쨌든 돈 먹은 건 인정됐습니다. 근데 민경욱 씨는 그 당시에 후보자 지위예요. 정치자금으로 사천만 원 먹고 불법으로 또 먹었다는 얘기 아닙니까? 그게 가세연이 줬든 누가 줬든. 민경욱은 불법 정치자금 먹은 거는 대책이 없는 겁니다. 이거는. 그러면 김세의, 강용석은 만약에 그냥 후원금으로 받아 먹었으면은 횡령 정도밖에 범죄가 안 되는데 받아 먹을 때 대검표 비용으로 받아 먹었잖아요. 야 임마 너희들 다 같이 공범해. 다 같이 공범. 지금 민경욱이, 김세의, 강용석이 이거를 지금 일괄 체포해서 가야 되는데 소나무당에서 이거를 처리하기로 했어요. 소나무당에서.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좀 기초 정리를 해주면은 소나무당에서 정식으로 이거를 고발 조치를 할 겁니다. 근데 뭐 윤석열 밑에 줄 서는 놈들이 똑바로 처리되겠어요? 일단 고발한 다음에 윤석열이 저거 이제 태블릿 조작으로 곧 가게 되면 너희 이제 그때 죽는 거지. 너희. 너 이제 윤석열 아웃되면은 너희는 윤석열 부역자 특별법에 또 걸려요. 가까운 친지들 다 인사 잘해놔라 너희들.